아,
누구한테 전화질이세요?
네가 보겠다며 가챠.
뭐, 아, 씨발, 방금 일어났는데 이게 맞냐?
어쩔 수 없어. 원신 업데이트가 너무 일찍인 걸 탓해라.
미친놈, 미친놈.
바로 간다. 오늘 아, 스택 몇 스택이지?
누구 뽑는,
일단 스택부터 보자.
누구 뽑는 건데?
어?
누구 뽑는 건데?
예.
설마 저 남캐? 아이, 새끼는 그냥.
근데
에라이, 그냥 치치나 나와라.
이게 원석이 많이 없어가지고 얘를 빠르게 비틱하고 저번에 쌓아놓은 스택을 통해 전용 무기까지 빠르게 먹으면 오늘 하루는 아주 행복할 거야. 안 되면 뭐 다음에 또 뽑아야 하고 아니면 지르던가.
알하이탐, 이름도 씨발 존나 타지마할 같네, 그냥.
미친놈. 목적은 알하이탐 명함의 전무. 가자. 전무는 사십 스택 정도 쌓여있으니까 일단 알하이탐만 어떻게 빨리 뽑으면 <clears throat> 제발 이번에야말로 비틱 좀 해보자.
응, 안 돼.
거지 같네 그냥.
그냥 바로 천장 찍어버려.
천장 같은 소리 하지마. 은근. 그래.
그냥 천장 찍어버려. 인간,
이십.
인간 패배의 모습을 보여주라고.
아 진짜로. 아, 난 캐릭터를 비틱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무기를 비틱해봤잖아.
또 은근이야?
그럼 됐지.
무기는 그렇긴 한데 삼십.
아, 무기가 더 어렵잖아.
무기가
어,
비슷해. 근데
아니야. 무기가 더 어렵잖아. 아, 이제 무기도 풀각 해주자, 이거.
삼십. 나 그런 거 해준 적 없는데. 사십. 아 진짜로 이러지 말자.
한, 이거, 한 팔십 보겠네, 팔십.
그럴 수 있어.
풀, 풀, 풀 천장 보겠네. 제발 천장 봐줘라.
오십. 제발 여기서라도 떠야 한다. 방금빛! 에휴.
아니지, 아니지. 에휴, 되겠냐고.
일단 뭐 애초에 지를 생각이었으니까 갔다 온다.
되겠냐고. 와, 씨발, 설마 지르냐, 너?
어. 야, 한다. 지르진 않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십 차를 더 할 수 있어. 죽었냐? 여보세요?
오,
오케이. 가자. 여기서 딱 노란색 황금빛 뜨고 깔끔하게 손절. 응.
응, 아니야.
게임 손절. 에휴.
<laughs> 게임 손절이지. <laughs> 새끼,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억울하네.
게임 손절, 게임 손절이지.
내가 지금 육십 차를 돌리지 않았나?
게임 손절, 씨. 야, 제발 좀 손절해라, 그래, 게임 좀.
싫다.
뭐 하는 거야? 그만해.
아휴. 무기 스펙이나 좀 볼까? 내가 뭘 하냐? 몰라 일단. 성지. 오성답? 아유 그냥.
뽑는 꼬라지를 못 보겠어 그냥. 정말 귀찮고 귀찮은 과정을 거쳐 충전 성공.
뭐야, 가챠 성공.
상의 결정 만 이천 개.
같이 하는데.
뭐야, 실크님도 보시게요?
지금 시작하는 거야, 뭐야?
지금 아 조금 해놨어요. 그러니까 아까 하다가 안 돼가지고 지금 뭐 아무튼 합니다.
일단 뽑았어, 못 뽑았어?
에?
못 뽑았지. 한 육십 연 차이가 못 뽑았어.
오십 연차에서 못 뽑았고 원래 목표가 전무까지였는데 생각해보니까 후츠가 남아가지고 전무 안 해주고
아, 그래? 오십 연차. 그래서 너 십일만 원 질렀냐? 한 트럭 질렀어?
한타로 지른 거지. 아,
와, 십일만 구천 원을 지르네. 미친 새끼. 그냥 원신에다가 원신에다 십이만 원을 발라? 이 새끼 그냥 넌 나가라.
어쩔 수 없어. 야, 다음 픽업이 호두랑 야란이다.
<laughs>
얘네를 위해서라도 했어야 했어.
난, 난, 난 개인적으로 그 게임 야란이 제일 좋음.
네, 갑시다.
나는 감, 나는 그 누구냐 걔.
알하이탐 명함 전무에서 넌 게임이나 하고 말해 씨발려나.
난 유의미아가 좋아. 실큰도 게임 안 하는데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
실크님은 하시면 열심히 하신다고.
계정 있잖아.
넌 열심히도 안 하잖아. 닥쳐.
나는 뭔가를 건드리면은 그건 열심히 찍먹함.
맞아.
대신에 안 찍어서 문제지.
오케이. 전무 명함에서 목표는 그냥 명함으로 변경. 가자. 육십. 여기서라도 뜨면 인정. 아, 그렇지. 떴다.
바로 픽불.
떴고 알하이탐 떠야지.
바로 진.
픽돌 나면은 진짜 존망 게임인 거야 이거는.
바로 진.
자네는 통원돈을 믿나?
개소리 하지 마세요. 통원 뜨면 블루아카에서 충분해.
<laughs>
오 씨.
너
오호,
여기서 풀이 나왔으면 이제 안 나와야지. 풀이 여기서 나왔으면 안 나와야지.
아, 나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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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지. 다음이다. 그렇지!
아, 이게 한 번에 뜨네.
오케이. 육십사 컷.
재미없다.
아, 됐다.
그냥.
됐어 됐어 됐어. 육십사 컷이면 만족해. 됐어. 나머지는 뭘 풀돌 안 찍어줘야.
이걸 풀돌 안 찍어줘?
지랄하지마. 오성 풀돌이 얼마나 드는데.
풀돌은 좀 에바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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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저 좆같은 저거 다시는 안 건드린다 내가.
전용무기 안 뽑아줌? 전용무기 안 뽑아줌?
전용 무기는 이번에 픽업이 조금 아니야. 이번 픽업이
아니 뽑아줘야지. 전용무기 뽑는 다음에 뽑아줘야지.
어이 토리츄 씨 수신호 나올 때 여- 수신호 나올 때 여기서 수신호 같이 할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아니 야 무기. 야 이거 봐.
아, 수신호는 여기서 할 거야.
야, 야 이거 봐. 얼마나 멋있어. 야 근데 개멋있긴 하다. 저거 뽑아야겠지?
아니, 이거보다 훨씬 좋은 룩을 가진 무기가 있고 같이 나오는 무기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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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용 무기니까 이제 의미가 있는 거라고.
아, 개소리 하지 마. 나 이미 전용 무기급 성능 가진 게 이미 하나 남기 때문에 이거 줄 거야.
전용 무기가 성능이 아니라 전용 무기니까 이제 좋은 거라니까?
아, 개소리 하지 마.
아, 봐, 뭐야 저거. 아 무슨 아 무슨 배경 초록색인데 뭐 파란색이요.
아이, 닥쳐.
그냥 식욕 감퇴야 그냥 새끼야.
네가 돈 내줄 거야? 안 닥쳐?
네가 이미 질렀잖아. 야, 이미 질러서 써야지 어떡해.
아니 아니 다음 픽업이 야란이 있다니까? 다음 픽업 뽑는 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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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저 파란색 무기 차라리 야라여 주지.
리얼 크크.
야라는 씨발 칼을 안 써요 개새끼야.
아니 애초에 아니 애초에 그냥 전용 무기니까 낭만이 있고 이제 의미가 있는 거라니까?
미친놈이네 그냥.
아니 낭만을 버려?
개소리 하지 마 그냥.
낭만을 버려 그냥? 아 진짜 낭만 없다.
낭만이고 뭐고 돈, 낭만이고 뭔, 뭐고 돈 니가 내줄 거냐고.
게이야 너? 너 게이냐고.
시험 개소리 하지 말고.
아니 낭만을 그냥 내다 버리네 그냥. 넌, 여, 넌 남자 하지 마라 그냥. 나였으면 그냥 일단 전용 무기 하나 정도 뽑아줬어.
개소리 하지 말고. 야,
아 근데 너 여태까지 야 근데 너 여태까지 한 거는 전무 다
야 전무 비용이 얼마가 드는데.
고마워.
그거 했잖아. 비틱 했잖아. 이번에도 할 수 있어 비틱.
아 못했잖아 저번에 씨발 내가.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저번에 못했으니까 이번에 할 수 있지.
저번에 못했으니 이번엔 된다?
그래 이번에 된다. 이- 그 마인드로 해야지.
그 마인드로 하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오더라.
가스라이팅 좆대네 그냥. 어?
아니 가스라이팅이 아니, 아 이건 가스라이팅이 아니지.
내가
무슨 가스라이팅이야 이게 어떻게 가스라이팅이야.
아니 이미 좋은 게 있잖아. 여기 멀쩡한 무기가 있는데 이걸 안 쓰고.
아니 그 좋은 게, 아 좋은 거 성능은 좋아 그래. 야 성능 좋긴 해. 안 돼, 그러니까 전용 무기니까 의미가 있는 거라고. 전용이잖아 일단 애초에. 그 캐스 전용 무기야.
저거 저거 부, 저거 붕괴 붕괴하면 기절하게 생겼는데 게임하면.
개소리 하지 마.
아니 토리츄 전용 무기니까 의미가 있는 거랄까?
오래 걸리진 않겠지?
아니 너 그렇게 그렇게 잘생긴 남자한테 와 진짜 개깔 없다 그냥 씨발 뭐냐 저 색깔 저거.
얘 어차피 스킬 쓸 때 무기 하나 더 있어. 봐봐 이미 초록 무기 있잖아.
아니 그 파란색 초록색 뭐야? 초록색 초록색으로 가야지. 아 진짜 개 감 다 뒤졌네 진짜 토리츄.
<laughs> 개소리 하지 마 자꾸.
토클이다 그냥. 토리츄 클래스 다 뒤졌다 그냥.
무기 더 이쁜 거 있어 무기. 지금 픽업은 아니
아니 근데 이 전용 무기니까 이 아 야야야 일단 한 야 야 한 십 연차 한번 찍먹해보자 그래.
개소리 하지 말고. 안 뜨면 어떡할래?
아 딱 열 분만. 아 안 뜰 리가 없어. 너 저번에 비트 못했잖아.
봐봐. 자 이게 전용 무기야.
어.
아 씨발 안 뜨네. 야 룩이 이게 훨씬 좋다니까.
안 뜨, 아 뜨게 해야겠다. 뜨게 해야겠다 이거.
아 개소리 하지 마.
아, 아 뜨게 해야지. 아 보여줘 좀. 보고 싶다.
이게 훨씬 좋아. 이 반함결록이라는 무기가 룩이 훨씬 좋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걸 뽑을 필요가 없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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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전용 무기가 의미가 있는 거라니까 진짜.
십 차 만에 안 뜨면 어떡할래?
아 일단 십 초 하고 생각하자 그럼.
<laughs> 아니 뭘 하고 생각하자. 야. 안 뜨면, 안 뜨면 어떡할 거야?
아, 일단 하고 생각해.
확인창에서 수다를 떨어보자 이거지.
안 뜨면 어떡할 건데?
아 그러니까 일단 하고 생각을 하면 된다니까.
야 오케이 내가 그러면 십 차를 달릴 테니까 안 뜨면 오천 원 내놔.
어?
어때?
아니 일단 하고 생각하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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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아니 아니 일단 하고 생각해.
아니 일단 하고가 아니라 약속은 받아야겠어. 내놔.
오천 원이면 할만하다 가챠깡으로.
자 내가 지금 몇 스택이냐? 사십 스택이거든? 했는데 만약에 안 나오면 어떡할래? 네가 내 공물값 내줄 거야?
안 나오면 오천 원 주고 나오면 만 원을 받자.
<laughs>
제 돈 쓰는 건데 제가 줘야 해요?
어. <laughs>
<laughs> 야, 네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안 뜨면 네가 다음 공월값 네가 내줘.
그래야 도박이지요.
어때?
아, 일단, 아, 근데 십 초 안에 절대 안 뜨지. 그러니까 일단 십 초를 하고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
아, 미미.
칠십오 뽑까지, 아, 그니까 이십 뽑 해줄게 그러면. 어때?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봐. 이십 뽑 해서, 야, 나 오천 원, 너, 너 만 원. <laughs>
아니, 네가 그거 받으면 안 되지 개새끼야. 내 돈인데. <laughs>
야, 미미,
나 오천 원, 너 만 원.
개소리 하지 마. 양심이 있어야지.
미미, 미미.
어?
그래서 언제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토리초 하는 것만 보고 가요. 어차피, 얘- 어차피 가챠 이렇게 안 한다 하고 결과 할 거거든? 일단 빨리 해.
개소리 하지 말고.
<laughs> 일단 빨리 해. 아, 그러니까, 아, 오, 나 오천 원, 너 만 원.
아니, 그딴 거 걸지 말고. 야, 씨발, 내 돈 쓰는 거야 개새끼야.
아유,
아니, 만 원, 천, 만 원, 오천 원으로 바꿔야지, 미미야. 무슨 소리야.
내가 만약에 이십 차를 더해가지고 안 나오면 네가 다음 공월값 내줘.
아니지.
그럼 한다.
뽑으면 넌 좋은 거야. 뽑으면 좋은 거잖아. 내가 뽑으래서 뽑았잖아.
아니, 난 뽑을 필요가 없다니까? 이미 무기가 남는 거야.
아니, 내가, 아, 뽑으면 좋은 거잖아. 어쨌든 좋은 거잖아, 씨발.
아니, 안 좋다니까.
아, 닥쳐. 어쨌든 좋은 거야, 너는.
씨발년인가 그냥. 야, 내줄 거야 안 내줄 거야? 그거만 말해. 내준다 하면 내가 간다.
아, 오천 원 정도는 뭐 해줄게, 임마.
오케이, 다들 들었죠?
오천 원만.
이십 뽑 해가지고 만약에 이거 안 나온다?
오천 원.
전용무기 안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미엄미엄은
뜨면 만 원 내놔, 씨발년아.
개소리 하지 말라니까. 내 돈 쓰는 거야. 난 뽑을 이유가 없어 이거. 네가 건 거잖아. 너만 리스크를 져야지. 내 돈이야 이건.
무슨 소리야.
아, 할 거야 말 거야? 안 할 거면 안 돌려. 나 여기서 녹화 끄고 그냥 가면 돼.
아, 빨리 돌려. 아, 일단, 일단 십 연차 하고 생각하자, 그래.
아, 개소리 하지 말고. 뭘 십 연차로 생각해줘.
아, 일단 열 번, 아, 알았어. 돌려봐. 열 번만 돌려봐.
아니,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확실해.
아, 열 번만, 알았다고. 열 번만, 해, 열 번만 돌려봐.
아, 미친 새끼인가?
일단 열 번만 돌려봐.
아, 하기 싫은데.
아, 왜? 아니, 나온다니까? 너 저번에, 너 지금 천장 몇 스택이냐?
아직 사십 스택이야. 못 뽑은 천장이 있다고. 못 뽑은 천장이 멀다고. 팔십, 팔십 스택인간데. 내가 삼십 뽑을 더하면은 확정으로 오성이 하나가 나와.
야, 그거 삼십 분 파자.
해줄 거냐니까? 아니잖아.
오천 원 해줄게.
닥쳐.
오천 원 해줄게. 삼십 분 파자.
삼십 뽑으면 육천 원 받아야 해. 공월이 오천구백 원이거든?
야, 삼십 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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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천 원 줄게, 육천 원.
오케이. 삼십 뽑에서 전무 안 나오면 육천 원. 만약에 전무 나오면 없던 걸로 하자. 오케이?
이렇게.
아, 미친 새끼 그냥. 남 가챠 망하는 걸 보고 싶은가 봐. 오십 스택.
어, 가챠 망한 거 보고 싶어. 뭔 소리야. 그러니까 내가 천장까지 가라 했잖아.
아, 천장, 아, 천장까지는 안 갈 거야. 딱 삼십 스택. 다음 픽업이 훨씬 좋은 거기 때문에 천장까지는 안 갈 거고 칠십 스택에서 멈출 거임.
해봐.
육십. 마지막이다. 여기서 안 뜨면 더 안 감.
너도 내야 한다, 육천 원. 칠십. 뜨냐? 떴네. 이제 여기서 전무 안 뜨면 넌 뒤지는 거야, 개새끼야.
어, 뭘 유천 가지고 죽어.
전무 안 뜨면 이제 넌 뒤지는 거야.
이름이 뭐였냐? 이름부터 얘기해줘봐라.
이름이요? 잎을 가르는 빛이요.
빛을 가라는 빛.
한손검이에요. 그러니까 창이나 다른 게 나오면 안, 안 나온 거야. 야, 씨발년아 내놔.
아니네.
일단 아니네.
<laughs>
야, 내놔. 씨발년아, 야.
아, 진짜 저거 누구 무기냐?
아, 아니야, 어떻게 창 flag 세우자마자 나오냐? 이건 네 잘못이다.
야, 육천 원 내놔,
<laughs>
아, 야, 이건 근데 야, 야, 근데 야, 창은 네 잘못이지.
개새끼야, 야.
네가 창이라 해가지고, 네가 창이란 말을 꺼냈기 때문에 창이 나온 거야.
개소리 하지 마.
네가 칼이란 말을 꺼냈으면 칼이 나왔다니까.
창이란 말을 꺼낸 게 아니라 이게 픽업이잖아, 개새끼야, 야.
이게 다 네 잘못이야, 이거는. 이거는 씨발 난 잘못이 없어.
아, 개소리 하지 말고 내놔. 개소리 하지 말고 내놔. 육천 원 보내.
아니, 개웃기네.
아, 자, 너가 거기서 말만 조심했으면 너가 그러니까 어떻게 네가 창 나오면 안 되는 말, 나, 나, 네가 말을 하자마자 그게 나왔기 때문에 이건 엄연히 네 탓이야.
어, 어, 어떻게 창 나오, 창 나오면 안 된다고 말하자마자 창이 나오냐? <laughs> 뭔 소리야? 빨리 육천 원 내놓고 생각해, 일단.
넌 일단 육천 원 내놔야지, 양심 뒤진 새끼야.
<laughs>
내놔. 다음 공을값 붙였네.
일단, 일단, 일단 육천, 일단 육천 원 주고 생각하자.
아휴.
어쨌든 뽑았잖아, 창. 이득이야.
개소리 하지 마. 난 필요 없어, 이거.
아니 이거 씨.
그 누구 창이냐?
이거 소, 소건데 나 소 안 키운단 말이야. 종유한테나 줘야지.
야, 그 비운이 줘라, 야.
야, 비오니 씨발 걔 이미 있어, 걔는.
야, 그 비운이 줘라. 아니, 그거 각, 강화 돌려, 각, 그, 뭐, 각성 돌리라 해, 각성하라 해, 그거.
이미 있어, 걔는. 아, 씨발 새끼 그냥.
근데 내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고인물인지 알 것 같아, 이런 거 보면은.
아,
뭐야, 결국 동료 주네, 그거.
종료 줘야지 뭐. 기존 거보단 좋아 그래도.
<laughs> 기존- 뭐야, 결국 이득이네. <laughs>
개소리 하지 말고 육천 원부터 보내, 씨발년아. 지금 계좌 확인한다.
아, 그니까, 아니, 보낼게, 보내, 보낼 건데, 아, 씨발, 야, 근데 결국에 이득이잖아. <laughs>
아니 씨발년아, 필요가 없다고 그냥.
축하한다, 야. 아니, 맞잖아. 결국에 이득이잖아.
뭘 결국엔 이득이잖아.
뭐가,
야, 씨발년아. 야, 다음 픽업에 나오는 호마가 종려 전용 무기급인데 씨발. 다음 픽업이 무기가 훨씬 좋다니까? 무슨 피글이 나도 좋아. 둘 다 사기 무기야.
아, 진짜 생긴 게, 아, 생긴 게 똑같이 생겼네. 안 뽑아도 되겠다, 저거.
너 나가.
생긴 게 똑같이 생겼잖아.
야, 개새끼야. 어? 야, 일단 육천 원부터 보내. 너 계좌 확인한다.
보내는 중.
이 개새끼 그냥.
떡형 보냈음 초대. 오케이.
와, 사람이 씨발 그냥, 어? 양심이 있어야지.
뭐, 뭐라, 방제를 뭐라, 뭐라 해야 될까, 떡형.
아 이걸로 돌리려고?
알바.
아휴, 녹화 여기서 끝.
어.